전남 무안 어, 전통시장 전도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출발합니다. 조금만 들어보세요. 좀 들어보세요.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전도 일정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고자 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전라남도 사창시장 도착했습니다. 어, 도착해서 이제 여기서 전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창시장에 복음 나팔 힘껏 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복음 듣는 자의 심령 속에 생명과 구원으로 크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고자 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코로나 이후에 면 단위의 전통시장은 거의 어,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비록 이렇게 크게 붐비지는 않지만 그래도 전국에 터지는 오백 개가 넘는 전통시장 모두를 어, 다 다니면서 복음 나팔 어, 부는 이 일을 하나님 앞에 또 말씀드리고, 또 비록 숫자가 적다 할지라도 길거리 다니면서도 어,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을 계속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길거리에 사람이 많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전광판을 메고 또 구순연 집사의 복음 찬양, 국악 찬양 이렇게 크게 틀고 지나가면 사람들이 건물 안에서도 이렇게 내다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영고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니까 우리는 그저 보냄을 받아서 또 전광판으로 보여주고 또 찬송으로 저들에게 들려주면 보고 듣는 자의 심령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고 또 이 헌신과 사명 계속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죽을 영원 살려고 하면 보혈의 십자가뿐 세상에 모든 죄 지신 어린 양이라. 예수님이 좋아 예수님 의지해 오직 예수. 내 평생 예수님 위해 살기로 굳게 결심했어요. 나의 영혼이 들어갈 곳 나의 본향지 안개같이 사라져갈 인생 허무로 끝내려는가. 예수님 위하여 복음 전도하면은 많은 열매 천국 소망이 넘쳐요. 나의 본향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보고 들은 자만 선이 생명과 구원으로 크게 역사해 주시고 이 사창 땅에 구원받는 주의 백성들이 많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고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